육백팔십이 번. 자, 여기 주어져 있는 요 곡선을 에프엑스라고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 에프엑스는 x제곱 마이너스 일이죠. 간단하게 그래프를 그려보면 여기가 x축, y축이 되고요. 자, 에프엑스 그래프는 이렇게 생겼겠죠. 얘가 y는 에프엑스의 그래프입니다. 자, 거기에서 t, t제곱 마이너스 일. 자, 이 곡선 위에 어떤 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점을 p라고 한번 해보죠. 그래서 이 점 P에서의 접선이 y축과 만나는 점이니까, 자, 접선이 이렇게 있을 거고요. 자, 얘가 y축과 만나는 점이죠. 그럼 여기 연장해서 이 점의 좌표를 지금 Q라고 했고요. 그 다음 점 P를 지나면서 접선의 수직인 직선, 수직인 직선. 자, 얘도 한번 그어보죠. 기울기가 여기 수직이 되니까 대략 이런 직선이 있겠죠. 자, 걔가 다시 y축과 만난 점, 여기를 지금 R이라고 했습니다. 삼각형 피큐알의 넓이를 에스티라 할 때, 자, 요 극한값이랑 그리고 에스티의 극한값을 다음 단계로 구하라는 문제입니다. 자, 그래서 일 단계 점 Q의 좌표를 구하랬어요. 그러면 여기 접선의 방정식 구해야 돼요. 지금 P점 좌표가 t, t제곱 마이너스 일이었죠. 그러면 f'x가 기울기인데 얘가 이엑스니까, 자, 요 점에서의 기울기는 이티죠. y는 이티엑스가 되고요. t 넣었을 때 t제곱 마이너스 일 나오려면 뒤에 y절편이 마이너스 t제곱 마이너스 일이 되겠네요. 따라서 점 Q는 요 직선의 y절편이죠. 요 직선의 y절편이니까 영, 마이너스 t제곱 마이너스 일, 얘가 Q점의 좌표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다시 적어볼까요? 얘는 Q점 좌표. 그 다음 이 단계는 R점 좌표를 구했어요. R은 자, 요거 수직이라 했으니까 기울기가 얘랑 어, 곱해서 마이너스 일이 돼야죠. Y는 마이너스의 이티분의 일엑스 이렇게 될 거고요. 똑같이 요 점은 지나야 돼요. t, t제곱 마이너스 일 나오려면 플러스 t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렇게 되겠죠. 그거의 y절편이니까 따라서 R점의 좌표는 영, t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렇게 되겠네요. 자, 삼 단계 큐알 선분의 t가 일로 갈 때 극한값 구하랬어요. 그러면 큐알 선분을 t에 관한 식으로 나타내야 되는데 얘들은 x좌표가 같기 때문에, 자, R점 좌표, 자, 여기서 요거 빼주면 어, 이티제곱 플러스 이분의 일 이렇게 되겠죠. 자, 원래 기본적으로는 절대값 써야겠죠. 근데 어차피 t 일에서 근방에서 생각하는 거기 때문에 요 그림처럼 R점 좌표가 무조건 위에 있을 수밖에 없죠. 자, 그래서 그냥 써보면 limit t가 일로 갈 때 큐알은 자, 절대값 그대로 벗겨줘서 이티제곱 플러스 이분의 일, 요 극한값만 생각하면 충분하죠. 그럼 이 더하기 이분의 일이니까 이분의 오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사 단계 에스티 넓이 구해서 t를 이로 보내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얘는요, 얘를 밑변으로 보면 지금 방금 큐알 선분의 길이를 구했죠. 거기에다가 높이는 P점의 X좌표가 되겠죠. 얘를 높이로 보면 되죠. 자, 그러면 에스티를 먼저 구해보면 에스티는 이분의 일 밑변 이티제곱 플러스 이분의 일이었고요. 곱하기 높이가 지금 t가 되죠. 따라서 limit t가 이로 갈 때 에스티, 자 얘는 여기다 차례차례 넣어보면 이분의 일 곱하기 여기는 어, 이, 이 넣으면 팔 더하기 이분의 일이죠. 그럼 이분의 십칠 곱하기 t가 이로 가니까 다시 이 곱해주시면 이렇게 없어지고요. 이분의 십칠이 극한값이 되겠습니다.